Baofeng UV-5R 휴대용 워키토키는 듀얼 밴드 VHF 및 UHF 주파수를 지원하여 넓은 통신 범위를 제공합니다. 최대 128개의 채널 저장과 선명한 디스플레이로 편리한 사용이 가능하며 1800mAh 배터리 용량으로 장시간 사용에도 안정적입니다. 출력 전력 3W와 5W 선택이 가능해 상황에 맞는 전송 세기를 조절할 수 있으며 컴팩트한 크기로 휴대가 간편해 아웃도어 활동이나 레저, 비상시에도 실용적입니다. 내구성 좋은 플라스틱 소재로 제작되어 가벼우면서도 견고하며 간편한 조작으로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서피스 프로 시리즈 및 서피스 고 모델에 호환되는 무선 마그네틱 키보드입니다. 한국어 배열과 백라이트 트랙패드를 갖추어 어두운 환경에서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정품 대비 다소 두꺼운 점과 두 손가락 스크롤 기능 차이는 있지만 가격 대비 만족스러운 품질과 기능을 제공합니다. 페이지 뒤로 가기 등의 일부 제스처가 지원되지 않으며 덮었을 때 서피스 화면이 꺼지지 않는 점에 유의해야 합니다. 전체적으로 서피스 3 등 여러 모델에서 안정적인 작동을 보이며 사용자 리뷰에서는 키감과 사용 편의성에 대한 긍정적인 평가가 다수 확인됩니다.